전자음악 3주차 수업은 지난주에 이어서 악기와 보컬 등을 어떻게 녹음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악기를 한번 녹음을 해볼 텐데요. 저는 이런 비트 위에 턴테이블로 스크래치를 한번 녹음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러려면 우선 턴테이블을 오디오 카드 인풋에 연결을 해놓고, 그 다음에 로직에서 오디오 트랙을 만든 다음에 턴테이블은 스테레오 악기이기 때문에 스테레오 포맷, 그리고 오디오 카드의 인풋 3, 4번에 제가 연결해놨기 때문에 인풋 3, 4번으로 설정을 하고 트랙을 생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악기의 레벨을 체크를 하고 녹음 버튼을 준비해서 녹음을 시작하게 될 텐데, 우선 저는 1, 2마디는 전주로 남겨두고 3마디부터 연주를 하게 될 텐데요. 이럴 경우에 처음부터 그냥 음악을 쭉 들으면서 기다렸다가 3마디째 연주를 시작하면 되지만, 지금처럼 두 마디로 짧은 경우가 아니라 8마디였던지 전주가, 혹은 곡 중간에 들어가게 됐던지 녹음할 부분이 그렇게 됐을 때는 그걸 앞에서부터 쭉 들으면서 기다릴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녹음을 하게 시작될 마디에 이 바를 두고, 그 다음에 세팅에 레코딩에 들어가면 내가 녹음을 할 때에 몇 마디 전부터 카운트를 할 수 있느냐가 정할 수 있어요. 지금은 내가 한 마디로 설정을 해놓았는데, 그럼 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 번째 마디부터 녹음을 할 거지만 MR은 두 번째 마디부터, 제가 녹음 단축키 R을 누르게 되면 MR은 두 번째 마디부터 나오게 되고, 전 한 마디를 듣고 기다렸다가 세 번째 마디부터 녹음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한번 녹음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녹음을 했는데 들으셨던 것처럼 두 번째 마디에도 제가 소리를 냈지만 그 부분은 녹음이 되지 않았고, 제가 발을 두었던 세 번째 마디부터 지금 두 마디가 녹음이 되었던 거죠. 모니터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들어보니까 예를 들어서 뒤에 두 박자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 했을 경우에는 여기서 이거를 오토 펀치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 부분만 다시 녹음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밑에 보시면 이렇게 오토 펀치라는 걸 누르면 빨간색 이렇게 섹션이 생기고 이 부분만 제가 녹음을 다시 쓰겠다는 건데, 이럴 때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지금 옆에 켜져 있는 Replace라는 버튼이 눌러져 있을 경우에는 지금 먼저 했던 첫 번째 테이크는 지워지고 자동으로 내가 다시 녹음한 테이크가 덮어지게 되는 거고, 제가 Replace 버튼을 껐을 경우에는 첫 번째 테이크도 남겨두고 혹시 모르니까 그 다음에 제가 다시 녹음하는 것도 이렇게 들을 수 있게 설정이 되는 건데, 일단은 덮어 씌우는 걸로 제가 한번 녹음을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3, 4마디를 듣고 여기서부터 네, 다시 이렇게 덮어 씌우게 됐죠. 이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Replace 버튼을 누르고 있을 경우에는 내가 오토 펀치가 되어 있을 때 빨간색으로 묶어놓은 부분만 새로 녹음이 씌워져서 덮어 씌우는 방법이고, 이거를 만약에 끄게 됐을 경우에는 녹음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제가 다른 샘플로 녹음을 했는데 두 개가 다 만들어지는 거죠. 아까 했던 것도 남아있고 그리고 지금 한 것도 남아있고, 이걸 선택해서 자기가 선택해서 골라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내가 클릭하는 거에 따라서 지금 녹음한 얘를 클릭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나오고, 두 번째 한 거를 듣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듣게 되는 거죠. 어떤 뜻인지 아시겠죠? Replace를 눌렀을 경우에는 지워지고, 얘를 껐을 경우에는 녹음을 몇 번 하게 되더라도 이것이 계속 테이크가 남게 됩니다. 이렇게 중간에 내가 녹음한 부분에 중간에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들었을 때 처음부터 다시 녹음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분만 오토 펀치를 이렇게 걸어두고 나서 그 구간만 다시 녹음을 했을 때 들으면서 같이 노래, 보컬 같은 경우는 앞에서부터 따라 부르는데 따라 부르는 부분은 녹음이 되지 않고 오토 펀치로 설정이 된 구간만 녹음이 되는 거니까 더 자연스럽게 녹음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설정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한 구간을 제가 이 두 마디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제 녹음을 할 경우에는 두 번째는 끄고 루프 기능을 사용해서 내가 지금 루프를 세 마디를 걸어놨는데 세 마디 중에 3, 4마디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녹음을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해도 보고 저런 식으로 해도 보고 혹은 똑같은 것을 계속 똑같이 녹음해서 제일 좋은 테이크를 찾던지 아니면 여러 방식으로 해서 그 중에 좋은 걸 찾던지 어쨌든 같은 부분에 녹음을 반복해서 할 때에도 이걸 트랙을 여러 개 만들어서 한 번 하고 그 밑에서 또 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루프를 돌려놓은 상태에서 녹음을 하게 되면 이 테이크가 다 한 트랙 안에 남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러 다른 테이크를 녹음을 했을 때 이것들이 다 저장이 이렇게 되고 있죠. 그럼 제가 이걸 들어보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거를 쓰면 되는 거겠죠. 그것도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내가 선택을 하게 되면 얘를 선택하면 얘가 들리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그러면 이렇게 모아진 테이크들 중에 얘네들을 다 편집을 해서 뭐 이 부분과 뭐 얘를 또 얘와 뭐 얘를 이렇게 모아서 쓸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편집에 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오늘은 녹음을 할 때 녹음을 시작할 때 내가 어디서부터 녹음을 하게 될 건지 그 마디에 발을 두고 그 다음에 세팅에 가서 내가 어디서부터 카운트를 시작할 건지 정해놓으면 거기서부터 들으면서 녹음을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것과, 그리고 녹음을 해놓고 일정 구간을 내가 거기서 고칠 것이 있을 때는 오토 펀치를 누른 다음에 생기는 구간, 내가 고칠 구간에만 얘네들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그 다음에 루프를 돌리면서 그 부분만 다시 여러 번 반복하면서 그 부분만 다시 녹음을 계속할 수도 있고, 혹은 이거 전체를 아예 전체를 다 반복하면서 녹음을 할 수도 있고, 이것은 악기를 지금 한 트랙으로 녹음할 때, 그러니까 한 트랙만 사용할 때 이야기니까 이거를 여러 번 녹음한다고 해서 오디오 트랙을 계속 만들어서 녹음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한 트랙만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이런 multitrack 기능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테이크들을 녹음을 해놓고 여기서 골라서 다음 주에 배우는 편집하는 걸 이용해서 편집해서 하나의 완성된 트랙으로 만들 수 있는 녹음 방식입니다. 네, 그 다음은 한 트랙으로 받는 녹음이 아니고 여러 트랙이 필요한 녹음의 경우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대표적인 게 보컬 녹음 같은 경우죠. 보컬 녹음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트랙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트랙을 뭐 코러스를 쌓기도 하고 doubling을 치기도 하고 뭐 애드립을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트랙이 필요한데, 지금 노래를 다 녹음하기 상황이 아니어서 기존에 있는 곡에 보컬 멀티 트랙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살펴보면 원곡은 버벌진트의 비범벅이라는 곡인데 그 곡의 맨 끝부분에 보면은 코러스가 가장 많이 쌓여있는 부분인데
I'm walking, I'm walking, I'm walking in the rain. Ooh, yeah.
네, 이런 곡이고요. 이거의 보컬을 한번 살펴보면 일단은 메인 보컬이
I'm walking
있고 그 다음에 메인 보컬의 애드립,
I'm walking, I'm walking, I'm walking in the rain. Ooh, yeah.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메인 보컬과 메인 보컬의 애드립이 겹치는 부분, 이런 식으로 겹치는 부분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보컬의 볼륨이 애드립은 좀 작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조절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아까처럼 한 트랙에 쭉 녹음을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트랙을 나눠서 녹음을 해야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녹음을 할 때 조금 편리하게 하려면 이렇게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것처럼 녹음을 시작할 때 트랙을 필요한 만큼 이름을 다 써놓고 doubling이나 이렇게 코러스 화음대로 해놓고 그 다음에 녹음 트랙을 하나 맨 위에 만들어서 이 위에서 녹음을 다 받고, 그 녹음 받는 방법은 방금 전에 악기 녹음할 때처럼 내가 하나의 프레이즈를 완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테이크를 쓰는데 한 트랙 안에서 여러 가지 테이크를 녹음을 해서 결국에는 초이스한 것들을 모아서 하나의 트랙으로 만들어서 그것을 밑으로 내리는 거죠. 메인 보컬은 메인 보컬 트랙에 내리고 애드립이 완성되면 애드립은 내리고 이런 식으로 저장을 다시 하는 건데, 무슨 말이냐면 메인은 여기다 녹음하고 트랙을, 애드립은 여기다 녹음하고 doubling은 여기 녹음하고 이렇게 녹음을 하지 말고 녹음은 한 트랙에서 계속 받고 완성이 되면 이것을 저장해서 내리고 내려서 여기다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훨씬 더 편리한 방법 중에 하나이더라고요. 그래서 녹음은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애드립과 메인의 타이밍이 겹치거나 혹은 따로 믹스가 필요하거나 필요한 부분이 있거나 했을 때는 당연히 두 트랙으로 따로따로 받아야 하고, 또 하나 경우는 멜로디가 메인 멜로디지만 그거를 스테레오로 나누고 싶을 때, 지금 여기에 있는 메인 보컬 같은 경우 센터에서 나오죠.
I'm walking.
근데 이 다음에 나오는 가사는 양쪽에서 나올 수 있게 그렇게 하려면 녹음을 한 번만 받는 게 아니라 혹은 한 번 받아서 그것을 복사해서 두 트랙으로 나눈 다음에 그것을 왼쪽 오른쪽으로 나누면 결과적으로는 스테레오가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왼쪽과 오른쪽에서 완전히 같은 소리가 나올 때는 그것은 결국 센터로 몰려서 들리기 때문에 모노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스테레오감이 느껴지지 않고, 똑같은 멜로디를 두 번 불러서 그걸 이렇게 트랙을 두 개로 나눈 다음에 하나 트랙은 panning을 왼쪽으로, 하나 트랙은 panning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나눠주면
I'm walking in the rain. I'm walking in the rain. I'm
이렇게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스테레오로 나눠지게 되는 거죠. 센터에서 나오고 싶으면 트랙을 하나로 만들어서 panning을 센터로 두고, 같은 멜로디를 스테레오로 만들고 싶으면 양쪽으로 벌어지게 나오게 하고 싶으면 두 트랙을 만들어서 두 번 녹음을 한 다음에 하나는 왼쪽, 하나는 오른쪽으로 panning을 나누면 됩니다. 지금 애드립은 물론 센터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멜로디에 겹치는 코러스들. 코러스는 아시는 대로 화음을 뭐 위아래 뭐 3도나 뭐 옥타브나 혹은 그런 식으로 쌓아서 만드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도
in the rain.
여기에
In the rain. In the rain. In the rain.
이런 식으로 화음을 다 여러 개 쌓아서 이것도 각각 다 두 개씩, 코러스만 한번 들어볼까요? 두 개씩, low도 두 개,
In the rain.
그 위에 mid,
In the rain.
그 위에 high.
In the rain.
결국 멜로디와 같이
In the rain.
들릴 수 있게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두 트랙씩. 그래서 결국 메인과 메인에 딸린 애드립과 그리고 doubling된 멜로디와 그 위에 쌓여지는 화음들을 다 같이 들어보면,
Said I'm walking in the rain. I'm walking in the rain. I'm walking in the rain. Ooh, ooh, yeah. Yeah.
근데 이거를 들어보면은 아까 맨 처음에 들었던 원곡의 레벨이나 뭐 원곡의 밸런스와 느낌과는 조금 다른 면이 있죠.
Said I'm walking in the rain. I'm walking in I'm walking in the rain. Ooh, yeah.
이것도 물론 다음 시간부터 이제 이것을 편집하고 어떻게 고치고 그 다음에 또 effecting을 해서 하는 방법들은 차차 배우게 될 거고, 일단은 녹음을 받는 것은 말씀드린 대로 오늘 같은 방법으로 여러 트랙이 필요한 악기를 녹음을 할 때 꼭 보컬뿐만 아니라 뭐 기타를 녹음했는데 기타를 양쪽에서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두 트랙으로 doubling을 해서 panning을 마찬가지로 왼쪽 오른쪽으로 벌려줘서 소리가 양쪽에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녹음을 하는 방법도 있고, 오늘은 두 가지 악기 녹음과 보컬 녹음을 통해서 녹음하는 간단한 방법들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동영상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